야, 여기가 좋아. 다리가 재밌어? 앉아, 앉아. 자, 아빠 태워줄까?
출발!
출발!
옳지. 오, 오, 대박아.
재밌어? 선생님 같이 앉아있어.
야, 대박아, 너 혼자 여기 한번 와봤지, 너 혼자? 어?
빨리 빨리.
빨리! 만세! 야, 빨리 가세요. 만세 해봐. 만세! 설아야. 만세! 대박아! 대박아, 만세! 우와, 만세! <laughs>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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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대박아. 우!
더 빨리.
따 빨리?
더 빨리.
따 빨리?
빨리!
너네가 한번 끌어볼래? 일로 와봐. 출발! 그렇지. 땀 좀 내, 너네. 우! 우!
재밌다. 재밌다, 다다야. 다다다다.
와, 대박아!
재밌다. 재밌다.
야, 루돌프! 야, 루돌프!
빨리, 언니 빨리.
빨리 가래!
언니 빨리. 빨리.
빨리!
빨리. 빨리 해.
우와.
너희들은 재밌지?
아빠는 맨날 이러거든? 너희가 한 번 밀어놓고.
언니 땀나.
아, 언니 겨울인데 땀이 나네.
이렇게 해봐.
우리 땀나.
딱 해봐. 이렇게 딱 앉아.
워밍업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눈썰매를 타러 온 오남매네. 아, 보기만 해도 짜릿한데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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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저기 누나 간다. 누나들. 누나들 안녕 해봐. 안녕.
아빠!
오.
없어져.
과연 누나들이 잘 탈 수 있을까? 어? 응. 오, 오, 조금씩 조금씩.
그래, 하나 얹어, 얹어. 자. 누가 잘 타고 내려오나, 어? 평점 한번 매겨봐. 오, 오, 조금씩, 조금씩. 대박이 한번 자꾸 먹어볼까? 자, 옳지. 어우, 맛있어요. 위험하다, 대박이는. 야, 이거? 이거 달라고? 너무 많아. 야, 뿔따구 지금 너무 많이 넣었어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. <laughs> 준비한다. 누나도 준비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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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도 준비하네. 어? 어? 진짜 내려온다, 이제. 그지? 누나 화이팅! 어이치, 화이팅! 오, 저기 봐, 저기 봐. 야, 누나 내려온다.
앉아.
같이 탈래.
그러니까 같이 탈 거라니까. 앉아. 여기 잡아. 여기 잡아야 돼. 날라가. 무서워. 언니 대박. 설아 이렇게 잡고 있을 거야. 어, 알았어. 이렇게 안아줄게. 어.
화이팅! 수아 화이팅! 우와! 야, 수아 언니가 엄청 잘 내려오네. 원래 겁먹어가지고 못했는데. 어? 우와! 우와! 대박이 너 할 거야? 어? 거기 갈 거야? 어? 설아 누나 내려온다, 이제. 설아 누나 우나 본데. 아빠가 올라갔다 올게. 이건 봐주고 있어.
아빠랑 같이 탈래.
자, 가자! 고!
대박이 어디 갔어요?
대박이?
응.
아빠 오는 거 지켜보자. 우리 아빠 잘하나?
안아줘.
알았어. 아빠가 안아줄게. 가자. 가자, 출발. 자, 가자.
<laughs> 아, 잘했네. 무서웠지? 자, 가자. 가자. 잘했어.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수아는 이제 혼자 탈 수 있겠어? 우와, 수아 잘했다. 하이.
설아는 또 타러 올까요?
설아는 싫어?
따박이, 따박이 이거 물어볼까 봐.
아, 대박이 무서울까봐. 설아는?
안 무서워.
뭐 무서워하는 것 같았는데. 너 울었잖아, 설아.
너무 무서워.
이거 하나씩 들고 가자. 옳지. 그리고 가. 가자! 출발!